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미자 선배가 1억원 거액 꺼내서 영탁의 곡을 구입한다. 영탁의 곡이 아니면 안 된다고 영탁곡을 중요한 사람에게 선물하려고. 누구 영탁 거절 무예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기자가 취재했던 소식통에 따르면 선배 이미자가 갑자기 영탁에게 전화 걸어 만남 달라고 있었다. 영탁은 놀랐지만 동의했다. 만남에서 이미자는 영탁이 그녀에게 한 곡을 써줘 부탁했다. 그녀는 영탁의 곡을 최고 작곡가 저작권료만큼 구입하겠다고 했다. 영탁은 현재 홀로서 나서 솔로 활동 계획으로 엄청 바쁘다. 그는 당분간 작곡할 생각 아니라고 고백했다. 하지만 이미자의 이야기를 들은 후 그는 동의했다. 이미자는 그녀가 어릴 때 내려버려 두었던 그녀의 딸 정재은에게 영탁의 곡을 선물하고 싶다고 전했다. 현재 이미자와 정재은 둘 다 연예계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정재은은 이미자를 피하곤 한다. 이미자는 정재은이 영탁의 곡을 좋아한다 소식을 들었는데 영탁을 찾아갔다. 그녀는 영탁 곡을 통해 딸을 만나고 이야기할 기회 생기기 바란다. 영탁은 이미자 이야기에 감동이어서 그녀에게 작곡하기 동의했다. 한편 29일 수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68회에서는 TOP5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의 뽕심 동체 미래일기 두 번째 이야기가 펼쳐졌다. 이날 TOP5는 다 함께 제기 차차차 게임을 진행했다. 제기 차는 숫자를 맞히면 되는 것. 멤버들은 임영웅이 연습 때 3번을 성공하자 이번에도 3번 차는 것으로 예상했다. 임영웅은 멤버들의 바람대로 3번 제기를 차서 미션에 성공했다. 이어 내 송편 속 최고 미션이 주어졌다. 각자 선택한 송편 속 재료가 전원 일치하면 성공인 게임인 것. 임영웅은 가장 보편적인 재료를 선택하자고 밝혔다. 먼저 영탁, 김희재, 장민호가 콩을 선택했다. 특히 장민호는 코 옆에 콩을 붙이며 힌트를 줘 웃음을 자아냈다. 하지만 다른 멤버들이 깨와 밤을 선택해 결국 미션을 실패했다. 영탁은 일부러 자신이 선택한 콩의 위치를 제작진 몰래 멤버들에게 알렸지만 제작진이 매번 재료 위치를 바꿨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고 깜짝 놀랐다. 시청자들은 각종 SNS와 포털 사이트를 통해 장민호 예능감 최고, 재료 순서를 바꾸었다니, 뽕 교육청 대단하다, 다들 마음은 깨었는데 크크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는 매주 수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